비와 가라사대 감추지 말지어다. 또 나를 위로볼지어다. 역사로 살지어다. 증인의 삶이 될지어다. 여기를 밝힐지어다. 여기다 삼킬지어다. 구하시는 기준이 나일지어다. 그나일지어다. 비와 가라사대 리더 날 따를지어다. 난 선구자일지어다. 돈은 날 찾을지어다. 내 이름의 시대를 만들지어다.
저는 지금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그래피티라는 장르의 그림을 그리고 있는 서른한 살 심찬양입니다. 한복 입은 사람들을 그리는 작업을 주로 하고 있고요. 즐겁게 살고 있습니다.
Guess who's back? But you never left. Yes, I did. I rose from the dead. And now I'm here to kill them with flows and some punchlines that'll go over your head. Turn back, I'm a portion ahead.
사실은 안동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을 때 저는 되게 시골을 생각을 했거든요.
I'm your
되게 보수적이고 제 기억 속에 있는 안동도 옛날의 모습을 담고 있는 동네이기 때문에 그래피티라는 낯설고 특이한 외국의 또 젊은 사람들이 하는 그런 그림 스타일로 한국의 전통적인 것들을 그리는 그런 작업이잖아요. 그래서 두 가지 생각이 그렇게 들었던 것 같아요. 이 그림을 사람들이 좋아할까? 그거랑 이 그림이 이 동네에 되게 어울리겠구나. 그렇게 딱 두 가지 생각이 들었던 것 같고,
Wanna be it. I wanna be your drop top riding down this road. You wanna be it. You wanna be sure. Just that's my love you see is yours.
Looking on it, that's mine. 널 갖고 싶어 매일 밤, yeah. We're going to the next round.
아, 이렇게 서 있는데 와서 정말 멋져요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도 들었어요. 근데 제가 정말 멋져요라는 말을 잘 안 하잖아요. 근데 아이들이니까 그런 표현을 하는 것도 되게 신기하고 굉장히 순수하게 어, 너무 좋으니까 뭐 좋은 얘기 하는 거고, 그런 게 기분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내가 뭘 좋아하는지를 표현을 그때그때 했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특이한 그림을 그릴 수가 있고, 또 내가 뭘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나한테 솔직했기 때문에 이런 결정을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이 들어서 전부 다 아이들처럼 살면은 정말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덜란드 사람들이 다른 문화를 대하는 태도가 굉장히 어른스럽다고 많이 느꼈어요. 네덜란드에서 그림을 그리면서도 되게 재밌었지만 이 사람들이 나의 문화를 받아주는 태도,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문화를 나에게 주는 태도에 대해서 굉장히 감동을 많이 받았고요. 그만큼 네덜란드는 그렇게 성숙해 있고 그런 문화들이 많이 있는 게 자연스러운 나라니까. 문화라는 게 저는 약간 계란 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겉에서 이제 보고 만족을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계란에다 그림을 그려놓고 예쁘다 생각을 할 수도 있고, 계란을 장식품으로 넣을 수도 있고, 정말로 계란에 대해서 알게 되는 것은 이제 계란의 맛을 봤을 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떻게 그것을 바꾸려고 해도 계란이라는 사실은 바뀌지 않는 거. 그런 어른스러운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면서 이 사람들이 자기가 가진 색깔이 없어서가 아니라 더 조화로운 삶을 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나이를 먹으면서 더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모습을 가진 문화를 전달하는 사람이 돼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Hold on. There's a reason we're so strong. This what heaven feels like. Oh,
각자의 것을 유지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지만 남의 것을 존중해주는 태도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parts too.